대한민국 시도지사 협의회장 유정복 인천시장이 대통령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할 것으로 보입니다. 8일 유 시장 측근 등의 말을 종합하면 유 시장은 오는 9일 오전 11시 중구 자유공원 맥아더 동상 앞과 오후 1시 40분 국회 소통관에서 출마 기자회견을 열 예정입니다. 유 시장은 인천시장직 사퇴 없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에 참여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유 시장은 공식 휴가 22개와 지난해 미사용 휴가 12개 등 34개를 사용해 경선에 임할 계획입니다. 인천에서 태어난 유 시장은 송림초등학교, 선인중학교, 제물포고등학교 등 인천에서 초중고를 마쳤습니다. 이후 연세대 정치외교학과를 졸업한 뒤 행정고시에 합격했고 관선 김포군수, 인천 서구청장을 거쳐 민선 김포시장을 역임한 뒤 김포에서 3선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. 농림수산식품부와 안전행정부 등 내각에서 일한 경험이 있고 민선 6기 인천시장을 지낸 뒤 지난 2022년 민선 8기 인천시장에 취임했습니다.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.